수정은 이상한 소리에 나가보지만 이미 여의주는 게스트하우스를 나온 상황입니다. 그때 우진이 찾아와 여의주를 보게 되었고 이영애가 수정에게 온 이유를 물었고 여의주는 엄마가 수정씨에게 사과를 하러 왔다는 얘기를 우진에게 하네요. 이영애는 수정에게 집으로 들어오라 했고 약속을 하는 두 사람입니다. 우진은 수정에게 언제까지 속일 생각이냐고 하는데요. 여의주는 최대한 수정씨에게 행복하게 해주고 싶다 합니다. 우진은 행복하게 하려면 빨리 수술을 받으라 하네요. 헤라는 장명철과 금한양 앞에서 이참에 두 분이서 합치라고 하고 나가버립니다. 우진은 헤라의 집으로 꽃다발을 들고 와 심려가 많았다고 걱정이 많으신 것 같다고 와봤다고 하는 우진. 공진단을 먹으라 얘기하고 헤라와 잘해보겠다 합니다. 우진은 헤라에게 같은 배를 탄 사람이라고 장명철의 일을 물어보았고 장명철과 헤라와의 인연을 끊었으면 좋겠다고 합니다. 켈리정을 얘기하며 원한 관계로 의심받을 수 있다는 말을 헤라에게 합니다. 우진과 헤라의 대화를 엿듣게 되는 금한양입니다. 수정은 마성가 집으로 돌아왔고 우진은 이영애에게 고맙다는 말을 전합니다. 금한양은 수정을 찾아가 자신이 어떻게 하면 좋겠냐고 합의를 해달라고 합니다. 평생 사죄하면서 살 거라고 하는 금한양. 수정은 정말 뭐든지 할 수 있냐고 했고 금한양은 수정의 말대로 하는 것 같습니다. 장명철을 부른 금한양은 장명철과 술 한잔 하기로 하는데요. 술에 뭐든지 술술 불게 하는 약가루를 타는 모습이네요. 금한양은 작전에 들어갔고 장명철은 한 잔 마십니다. 슬슬 정신을 잃어가는 장명철에게 묻는 말에 똑바로 답하라 했고 민경화의 약점과 금고를 말하라 하는데요. 자동차에 있다는 말을 수정에게 문자로 보내는 금한양. 수정은 민경화의 자동차 키를 가지고 차로 가서 찾기 시작합니다. 그 시간 민경화가 차로 향했고 아슬아슬한 순간입니다. 다음화에서 헤라는 민경화와 장명철을 떼어놓으려는 작전을 세우는 모습인데요. 우진의 계획이 진행되고 있는 건지 지켜봐야겠습니다.